이 비타민C 그냥 몸에 좋은 비타민인 줄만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혈당과 혈관 건강까지 신경 쓰는 멀티플레이였던 것이죠. 그렇다면 비타민C만 꾸준히 챙겨 먹으면 혈당 관리가 쉬워질까요? 만약 그랬다면 약이 없이도 조절하고 있었겠죠? 바로 이 음식들과 같이 먹었을 때 혈당 조절 효과가 훨씬 더 높아지니까요. 비타민C와 찰떡궁합인 첫 번째 음식은 바로 혈당이 높아지면 우리 몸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겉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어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속에서는 아주 조용히 우리를 죽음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혈당이 높아지면 혈관이 손상되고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는데요. 이 상태가 지속되면 결국에는 당뇨로 이어지거나 치명적인 심혈관 질환이 생길 수도 있는 거죠. 그나마 다행인 건 이제는 혈당 관리의 중요성을 아는 분들이 많아졌다는 점인데요. 저에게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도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실제로 얼마 전 40대 여성분이 상담을 오셨는데요. 이분께서 상담을 하실 때 이 비타민C 사진을 보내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거 먹으면 혈당 낮아진다던데 정말인가요? 순간 조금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거든요. 다들 뭐 친구나 가족 혹은 인터넷에서 비타민C가 혈당에 좋다더라 이런 말을 듣고 오시고 마치 그게 혈당 관리의 해결책인 것처럼 기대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 환자분께서 하셨던 말씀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이거였습니다. 아, 선생님 혈당 관리가 너무 어려워요. 식단도 힘들고 운동도 힘들어요. 뭔가 간단하고 확실한 방법이 없을까요? 자, 이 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은데요. 혈당 관리 솔직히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냥 음식 조심하세요 라고 한마디로 끝낼 일이 아니죠. 매 끼니마다 뭐 이걸 먹어도 될까 저걸 먹어도 될까 고민하고 혈당 숫자를 볼 때마다 오늘 올랐나 떨어졌나 조마조마한 마음이 들고, 이게 하루 이틀 신경 쓰면 끝나는 게 아니라 평생 관리를 해야 되는 문제이다 보니까 간단한 해결책을 원할 수밖에 없는 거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비타민C가 혈당 관리에 정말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서 정확한 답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 끝에는 혈당 관리를 위해서 꼭 실천해야 되는 실질적인 팁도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혈당 관리 이 영상 하나로 훨씬 수월해질 겁니다. 2007년도에 발표된 한 연구에서 제2형 당뇨 환자분들 84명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참가자들에게 하루에 500mg 혹은 1000mg의 비타민C를 6주 동안 섭취하게 했는데요. 그 결과가 꽤 흥미롭습니다. 1000mg을 섭취한 그룹에서 방 안에 가득 쌓인 먼지를 닦아낸 것처럼 공복혈당과 당화혈색소가 유의미하게 감소하는 결과가 나온 거죠. 즉, 비타민C가 청소부 역할을 하면서 혈당이 쌓이기 전에 정리를 했다는 거예요. 2017년도에 발표된 또 다른 연구를 한번 볼까요? 비타민C가 혈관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했는데요. 혈당이 높으면 혈관이 서서히 손상된다는 말 기억하시나요? 혈액 속에 당이 많아지면 혈관 벽이 지속적으로 상처를 받으면서 염증이 생길 수 있는데요. 이 염증이 계속 반복되면 혈관이 점점 딱딱해지고 결국에는 좁아지거나 막히면서 심혈관 질환으로 이어질 위험이 커지게 되는 거죠. 그런데 비타민C가 이 혈관 벽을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혈당이 높을 때 쏟아져 나오는 그 나쁜 활성산소를 줄이는 역할도 할 수 있다고 밝혀진 겁니다. 쉽게 말해서 비타민C가 혈관이 망가지는 속도를 늦춰준다는 건데요. 이 비타민C 그냥 몸에 좋은 비타민인 줄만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혈당과 혈관 건강까지 신경 쓰는 멀티플레이였던 것이죠. 아마 이런 연구 결과들 때문에 많은 분들이 비타민C가 혈당 관리에 좋다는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앞에서 비타민C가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될 수도 있다는 연구들을 살펴봤는데요. 그렇다면 비타민C만 꾸준히 챙겨 먹으면 혈당 관리가 쉬워질까요? 만약 그랬다면 벌써 많은 사람들이 약이 없이도 혈당을 완벽하게 조절하고 있었겠죠. 아쉽게도 모든 연구가 같은 결론을 내린 것은 아닙니다. 한 메타 분석 연구를 봐볼게요. 여러 임상시험 결과들을 종합적으로 분석을 했는데요. 결과가 일관되지는 않았어요. 어떤 연구에서는 공복 혈당과 당화혈색소가 줄어드는 경향을 보였지만 또 어떤 연구에서는 통계적으로 의미 있는 차이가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비타민C가 혈당 조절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가능성은 있지만 연구 결과가 다 다르다 보니까 이거 하나만 먹으면 혈당 조절 끝! 이렇게 확신할 수는 없다는 거죠. 다이어트 할 때 자, 이 음식만 먹으면 살이 빠진다 이런 말 모두에게 적용되지 않잖아요. 혈당 조절도 마찬가지인 거죠. 식습관이나 운동, 개인의 그런 대사 상태, 인슐린 저항성, 성별 이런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는 거라서 어떤 분들에게는 비타민C가 효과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한테는 별 차이가 없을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비타민C는 혈당 조절에 아무 의미가 없는 걸까요? 사실 비타민C가 혈당 관리의 주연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요. 하지만 사실 비타민C는 어디까지나 조연 역할입니다. 혈당 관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건 맞아요. 그런데 단독 주연이라기보다는 든든한 조력자에 가까운 거죠. 그래서 혈당 관리도 식단, 운동, 생활습관 같은 주연들이 있어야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는 거죠. 즉 비타민C 하나만 챙겨 먹는다고 혈당이 기적처럼 내려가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또 있을 것 같아요. 에이, 비타민C 생각보다 별거 없네. 그런데 아무리 대단한 영화라도 주연 배우 혼자서 만들어내나요? 아니죠. 주연이 아무리 뛰어나도 조연들이 제대로 역할을 못하면 아쉬운 작품이 나오죠. 진짜 명작이 되려면 조연도 제 몫을 잘 해줘야 됩니다. 제가 요즘에 중증외상센터라는 드라마를 재밌게 보고 있는데요. 거기서 그 윤경호 님이 정말 감초 같은 연기로 몰입도를 확 끌어올리시더라고요. 그분이 없었으면 이 드라마가 이렇게 재밌었을까 싶을 정도인데요. 이 혈당 조절도 마찬가지예요. 비타민C를 적절하게 활용해야 혈당 조절이 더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고 그래야 내 몸이 진짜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비타민C를 어떻게 활용하는 게 가장 효과적일까요? 자, 지금부터는 정말 집중해서 들으셔야 합니다. 그냥 단독으로 먹는 것보다 바로 이 음식들과 같이 먹었을 때 혈당 조절 효과가 훨씬 더 높아지니까요. 이 음식들은 비타민C와 궁합이 좋아서 혈당 관리에 최강의 조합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비타민C와 찰떡궁합인 첫 번째 음식은 바로 크롬이 풍부한 음식입니다. 크롬, 뭔가 이름만 들으면 금속 같죠? 그런데 크롬은 우리 몸에서 혈당 조절을 돕는 아주 중요한 미네랄입니다. 인슐린이 혈당을 제대로 처리할 수 있도록 뒤에서 이렇게 밀어주는 조력자 같은 역할을 하죠. 크롬이 충분하다면 인슐린이 혈당을 세포로 원활하게 보내줄 수 있어요. 그렇다면 비타민C와 이 크롬을 함께 먹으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비타민C와 크롬을 함께 섭취하면 크롬이 체내에서 보다 효과적으로 작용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이 크롬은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서 혈당을 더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타민C와 크롬은 마치 그 유재석과 조세호와 같은 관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유재석님이 진행을 매우 매끄럽게 잘하면 조세호님이 센스 있는 리액션으로 분위기를 살려주잖아요. 둘이 함께 할 때 더 좋은 그림이 나오는 것처럼 비타민C가 크롬의 역할을 극대화하는 파트너 같은 존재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크롬은 어디에서 얻을 수 있을까요? 대표적인 식품으로는 통곡물이 있습니다. 통곡물은 백미보다 크롬 함량이 높을 뿐만 아니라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혈당을 천천히 오르게 도와주거든요. 흰쌀밥 대신에 현미나 귀리를 선택하면 자연스럽게 크롬을 보충할 수 있겠죠. 또한 굴은 크롬뿐만 아니라 아연과 오메가3도 풍부해서 혈당 조절은 물론 면역력과 혈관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바다의 보약인데요. 요즘같이 추울 때가 제철이니까 굴 챙겨 드시는 게 딱 좋겠죠. 단 어패류이기 때문에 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브로콜리, 제가 개인적으로 진짜 좋아하는 채소입니다. 정말 완벽한 채소라고 생각해요. 제가 드는 비유로는 작은 나무 한 그루를 먹는 것 같다 라는 비유를 들기도 합니다. 크롬이 풍부할 뿐만 아니라 혈당 조절을 돕는 항산화 성분까지 가득 들어있어요. 살짝 데쳐서 먹으면 간편하고 맛도 좋은데다가 혈당 관리에도 도움이 되죠. 이렇게 비타민C와 크롬을 한꺼번에 같이 챙겨 먹으면 혈당 조절에 보조적인 역할을 굉장히 잘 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잊지 마세요. 두 번째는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입니다. 이름은 참 친숙한데 정작 이게 뭘 하는 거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죠. 그런데 이 친구 생각보다 엄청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그네슘은 우리 몸에서 다양한 대사작용에 관여하는 필수 미네랄 중에 하나입니다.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고 혈당 조절을 돕는 역할을 하는데요. 쉽게 말해 마그네슘이 충분하면 인슐린이 혈당을 원활하게 세포로 운반할 수 있는데요. 반대로 부족하면 혈당을 조절하는 과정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거죠. 또 마그네슘은 대사에 관여하는 여러 효소들의 활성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이 효소들이 제대로 기능해야 혈당이 일정하게 유지될 수 있어요. 또 마그네슘은 스트레스 관리에도 영향을 끼치는데요. 스트레스가 지속이 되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졸이 증가하면서 혈당이 상승할 수 있게 됩니다. 이때 마그네슘은 신경계를 안정시키는 역할을 기여하면서 스트레스 조절에 도움이 되니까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거죠. 이 정도면 마그네슘은 혈당 관리에 정말 숨은 조력자가 아니라 거의 필수 요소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그렇다면 마그네슘은 어디서 얻을 수 있을까요? 대표적으로는 시금치인데요. 그냥 나물 아니냐고요? 사실 이 시금치는 마그네슘 덩어리나 다름이 없습니다. 철분과 칼슘까지 함께 들어있어서 혈액순환과 근육 기능에도 도움을 줍니다. 한마디로 우리 몸을 더 부드럽게 움직이게 만들어주는 슈퍼 채소죠. 살짝 데쳐서 드시는 걸 가장 추천드릴게요. 또 아몬드는 간식계의 모범생입니다. 겉은 바삭, 속은 고소한 이 작은 견과류 안에 불포화 지방산과 마그네슘이 가득 들어있죠. 혈당 조절뿐만 아니라 혈관 건강까지 한꺼번에 챙길 수 있다는 점. 요즘 나오는 그 포 형태로 된 걸 드시면 간편하기도 하고요. 그야말로 건강 보험이 따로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나나. 바나나는 당이 많아서 혈당이 안 좋다라는 말도 있는데요. 적당량만 섭취하시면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마그네슘까지 보충해 줄 수 있는 훌륭한 과일입니다. 다만 너무 익은 바나나는 혈당을 빠르게 올릴 수 있으니까요. 적당히 단단한 걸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식단에 시금치 반찬 하나 추가하고 아몬드를 간식으로 챙겨 먹고 바나나를 적당히 섭취하는 거, 이 정도면 할만하지 않나요? 세 번째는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입니다. 이쯤 되면 아니 혈당 조절에 좋은 영양소가 왜 이렇게 많아 하고 헷갈리실 것 같은데요. 그런데 집중해서 들으셔야 됩니다. 식이섬유는 지금까지 나온 것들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크롬이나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들이 혈당을 더 잘 활용하고 혈관을 보호하는 역할을 했다면, 식이섬유는 혈당이 갑자기 확 치솟는 걸 막아주는 방패 같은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설탕이 듬뿍 들어간 음료를 마시면 혈당이 순식간에 올라가지만 이 같은 당분이라도 과일을 먹으면 혈당이 훨씬 천천히 오르게 됩니다. 이 차이를 만드는 게 바로 식이섬유예요. 그러면 비타민C랑 식이섬유는 왜 같이 먹어야 하죠? 이 조합이 좋은 이유는 간단합니다. 비타민C는 혈관을 보호하고 식이섬유는 혈당이 갑자기 튀어오르는 걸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즉 혈관 보호막 플러스 혈당 조절 브레이크, 이 엄청난 방어 시스템이 만들어지는 거죠. 이쯤 되면 비타민C와 식이섬유를 꼭 함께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드시죠? 그렇다면 식이섬유가 풍부한 대표적인 식품은 뭐가 있을까요? 제가 추천드리는 건 먼저 블루베리. 이게 그냥 작고 새콤달콤한 과일이 아닙니다. 식이섬유도 풍부하지만 항산화 성분까지 가득해서 혈관 방어막 역할을 강화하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 그냥 한 줌씩 간식으로 먹어도 좋고 요거트나 샐러드에 넣어 먹어도 정말 맛있죠. 저는 특히 당이 없는 그 그릭 요거트랑 같이 먹으면 그렇게 맛이 좋더라고요. 마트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아보카도. 아보카도에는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는 좋은 지방과 식이섬유가 함께 들어있습니다. 게다가 비타민C와 함께 먹으면 혈관 건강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그러니까 혈관과 혈당을 관리하는 이중 보호막 역할을 할 수 있는 좋은 친구인 거예요. 아보카도는 그냥 먹어도 괜찮지만 좀 잘라서 샐러드에 넣어서 먹으면 고소한 맛이 더해져서 훨씬 더 맛있어집니다. 아보카도는 그냥 비싸기만 한 과일이 아니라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는 영리한 식재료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꼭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비타민C와 함께 혈당 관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비타민C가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될 가능성은 있지만 모든 연구 결과가 똑같은 결론을 내린 건 아니었다. 사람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고 단독으로 해결책이 되기는 어렵지만 보조적인 역할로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건 비타민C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였는데요. 단순히 비타민C를 따로 챙겨 먹는 게 아니라 제가 오늘 알려드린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다른 음식들과 조합해서 꾸준하게 섭취하시면 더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는 사실 꼭 잊지 마시고요. 오늘부터 식단에서 실천할 수 있는 부분부터 하나씩 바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